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알에프시스템즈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주식장에서 알에프시스템즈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다시 한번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주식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종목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주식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년 삼월 사일 열한 시 이십팔 분 공육 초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이천오백삼십삼 점 삼일 포인트, 코스닥 칠백삼십오 점 삼삼 포인트입니다. 현재 개인은 매수세 유지하고 있고 기관 외국인 매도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에코캡, 대성하이텍, 파인테크닉스, 한일단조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그럼 알에프시스템즈는 과연 어떤 기업이고 현재 이슈가 되는 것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알에프시스템즈는 금속 특수 접합 기술인 deep brazing 기술 및 고도의 방산 분야 무기체계 설계 기술을 기반으로 레이더 시스템, 안테나 시스템 및 환경 제어 시스템을 개발하여 엘아이지 넥스원 및 다수의 방산 기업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자체 개발한 레이더, 안테나 시스템 및 환경 제어 시스템은 각각 대포병 탐지 레이더 투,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함대 미사일, 해상 감시 레이더 투 등 다양한 무기 체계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RF시스템즈 관련 기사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럽 각국들이 방위비 증액에 나선다 그러면서 RF시스템즈 급등이 나온 이유를 좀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트럼프가 집권을 하고 나서 유럽에게 강하게 니네도 방위비 증액을 나서라, 그런 이유로 인해서 어차피 방위비 증액이 될 거면 실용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검증이 된 우리나라 방산업체의 눈이 돌아간 상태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방산업체들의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다. 더 올라갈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가져갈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장하고 나서 하락 추세 유지하다가 트럼프 집권과 함께 바닥을 찍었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반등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흐름 자체는 계속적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 이 상승뿐만 아니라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까지도 열려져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는 지금 저점 구간, 이렇게 흔드는 구간에서 저점 구간은 분명히 올 겁니다. 그러면 이런 저점 구간에서 우리는 매집 후에 급등 나왔을 때 익절하고 나오는 이런 방법들을 좀 택하시는 게 좋은데요. 그 이유는 아무리 급등이 나온다라고 해도 어느 정도 한계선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한계선을 뚫기 전까지는 우리는 그런 식으로 좀 짧게 짧게 먹고 나오는 그런 방법들을 좀 택하시는 게 좋고요. 그런 흐름으로 봤을 때 지금도 충분히 저점 구간에 해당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결국에는 이 구간에서 우리는 충분히 모아간, 즉 비중을 좀 줄여가면서 조금 조금씩 모아갈 수 있는 단계에 돌입을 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결국에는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그 흐름에 맞춰서 좀 전략적으로 이렇게 투자를 해야 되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알에프 시스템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알에프 시스템즈를 뭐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이 바닥부터 끌고 올라오는데 언제 익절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알에프 시스템즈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종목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